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 자, 추석 연휴를 끝내고 자, 이제 우리 be동사 과거 영작 수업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be동사 과거 영작 다 풀어왔어요? 자, 요거 영작 안 한 사람들은 자, 영작을 다 풀고 나서 수업을 들어야 되고요. 영작 풀어온 사람들만 수업을 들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영작 바로 들어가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나는 그녀의 의사였다. 자, 우리 영작의 기본은 주어 플러스 동사가 되겠죠. 근데 오늘 우리가 배우는 동사들은 다 be동사라는 거. 자, be동사는 king, 왕이에요, 왕. 자, 왕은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그랬고요. 자, 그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나는 주어가 I. 자, 뭐뭐였다. be동사니까. 자, 우리 뭐뭐였다가 들어가면은 과거였다. 그쵸? I was. 자, 그녀의 의사였다. 우리 그녀의라고 하면은 자, her. 자, 의사가 영어로 뭐예요, 여러분? 그죠? doctor죠. 자, 그래서 I was her doctor. 자, 이런 문장이 되고요. 이 문장의 동사 was. 자, be동사이기 때문에 자, 우리 여기다 not을 붙일 수 있다, 없다? 있다. 왜? 우리 be동사는 누구니까? 왕이니까. 자, 그래서 I. 자, 우리 was에서 not, was에다 not을 붙이면 wasn't. 그죠? I wasn't her doctor. 이런 식으로. 자, be동사에는 부정문을 만들 수 있다. 자, 우리 요거 의문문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우리 be동사는 왕이니까 어떻게 할 수 있다? 앞으로 나갈 수도 있다. 자, 그럼 어떻게 된다? 자, was I. 아이고. 자, was I her a doctor? 아우, 이거 지금 오랜만에 우리가 영상을 이제 찍다 보니까 우리 컴퓨터도 좀 약간 힘들어하네요. 그쵸? 우리 연휴를 이제 즐기고 나니까 자, 이렇게 많이 힘들어요, 모두들. 자, 닥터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는 어제 박물관에 있었다. 자, 영작의 기본은 주어 플러스 자, 동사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다고 그랬고요. 자, 그는 자, <clears throat> 자 있었다. 우리 어자 들어가면은 다 과거라고 그랬죠. 자, was. 자, 우리 어디 어디에 있다라고 할 때는 자, 우리 at 붙인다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자, 그리고 우리 박물관이라고 하는 거 우리 영어로 뭐라고 그래요? 그럼 museum. 그렇죠? 자, 우리 공공장소명 앞에는요, the를 한번 붙여주신다 기억나시죠? At the museum. 자, 그 다음 어제라고 하는 표현을 맨 뒤에다 우리 써줘야 되는데요. 우리 어제 영어로 뭐죠? Yesterday. 자, 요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자, 그 부정문 만들어줄 때는요, was에다 뭘 붙이면 되죠? not을 붙이면 돼. 왜? be동사니까. 자, 그럼 요거 he wasn't at the museum.
yesterday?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의문문도 마찬가지죠. 그는 어제 박물관에 있었어? 라고 물어보고 싶다. 자, 우리 비동사니까 앞으로 나갈 수 있다. 자, 그래서 was he at the museum yesterday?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자, 그래서 우리 비동사는 이렇게 앞으로 나가서 뭐 할 수 있다고요? 의문문을 만들어 줄 수 있다. 왜? 비동사니까. 자, 비동사는 왕동사기 때문에 자, 의문문과 부정문 다 만들 수 있는 동사이다. 자, 우리 포인트를 살리고 있고요. 자, 의문문, 부정문 다 만들 수 있는데 과거 동사로 연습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녀는 매우 화가 났었다. 자, 우리 그녀 she 자, 났었다. 자, 한국말에 어쩌 들어가면 과거라고 그랬죠? 자, 그럼 이거 어떻게? was. 자, 그럼 매우 화가 났었대요. 자, 우리 매우라고 할 때는 very라고 하는 부사를 하나 붙여주시면 좋고요. 자, 우리 화가 났다라고 할 때 우리가 angry라고 하는 형용사를 쓰죠. She was very angry. 이런 표현 쓰면 되죠. 자, 그럼 우리 was. 자, 비동사기 때문에 여기다 not을 붙여주면 부정문 완성되죠. 자, 그럼 she wasn't very angry 해주시면 되겠네요. She wasn't very angry. 자, 이런 표현 되면 그녀는 매우 화가 나지 않았었다. 이런 문장이 완성되고요. 자, 이거 우리 의문문으로 바꾸면 어떻게 된다? Was she very angry? 라고 해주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의문문 당연히 이것도 비동사기 때문에 문두로 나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was she very angry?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죠. 자, 그 다음. 자, 그들은 지난주에 교회에 갔다. 자, 우리 이 문장은요. 다음 일반 동사 시간에 배울 거기 때문에 우리 사 번 문장은 잠깐 skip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번 문장 볼게요. 나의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치킨이었다. 자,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주어고요. 뭐뭐이었다. 이게 동사네요. 우리 저번에 배웠던 표현이니까 한번 써볼게요. My 자, favorite가 가장 좋아하는 이라는 뜻이라고 그랬고요. 음식이 영어로 뭐야? Food. 이게 뭐뭐였다. 그러니까 was. 이게 뭐래? 이게 바로 치킨이래요. 자, 어, 아, chicken. 그럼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치킨이 아니었다. 이렇게 하시면 되죠. 자, 그러면 자, my favorite food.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요. 치킨이 아니었어요. Was not 붙여주시면 되죠. 줄여서 우리는 wasn't a chicken. 치킨이 아니었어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치킨이었어? 라고 물어볼 수 있죠. 그럼 누가 나가면 돼요? was가 앞으로 나가면 되죠. Was my favorite food a chicken? 이렇게 물어봐 주시면 되는 것이다.
A favorite, a food, a chicken 이렇게 주시면 되죠. 자, 국민 음식 치킨, 치킨을 이용한 자, 영작 문제였네요. 자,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제 풀어주시면 되고요. 자, 육 번. 저 책들은 매우 어려웠다. 자, 주어는 저 책들은, 동사는 어려웠다. 자, 근데 책들이 여러분 한 권이 아니라 지금 몇 권 이상인 거죠. 두 권 이상은 최소한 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우리가 복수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약간 이게 좀 어려울 수 있는 표현인데요. 저것 할 때 우리가 that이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근데 우리가 저것들 그러면 이게 뭐가 되는 거야? those가 되는 거야. those. 자, 그래서 저 책들 그러면 아, those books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이게 저 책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저 책들은요 매우 어려웠다. 이것도 was가 아니라 복수니까 were. 자, 매우 어려웠다. Very uh, difficult. 뭐 hard 되고요. difficult. 이런 표현이 하나 있네요. 자, 그러면 이거 부정문 만들면 저 책들은 매우 어렵지 않았다. 자, those books. 자, 여기서 우리 not을 붙이면 어떻게 되죠? Were not 붙일 수 있고요. 자, 우리 요거 줄이면은 뭐라고 쓸 수 있어요? Weren't. Weren't very difficult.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저 책들은요 매우 어렵지 않았어요. 그렇게 물어 저기 얘기할 수 있고요. 물어보고 싶어요. 그러면 야, 저 책들 매우 어려웠어? 이렇게 물어보면 어떻게 되죠, 여러분? 자, were those books? 자, 매우 어려웠니? 라고 물어볼 때는 very difficult 뒤에는 그대로 적어주시면 되는 거죠. 자, 이 문제가 육 번이 조금 난이도가 약간 지금까지 풀었던 것 중에 좀 높았던 자, 그런 문제였습니다. 자, 케빈은 칠 년 전에 기자였다. 자, 이런 문제도 한번 우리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케빈이 뭐뭐였다. 자, 그럼 케빈. 자, 동사는 뭐뭐였다니까 was. 자, 기자였다. 어, 우리 기자는 리포터라고 간단하게 써봅시다. report. 자, 우리 칠 년 전에 영어로 뭐죠, 여러분? Seven years ago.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이 문장 동사도 was니까요. 자, 부정문 여기다 not 붙이시면 되죠. 자, 그래서 자, 아이고. <laughs> 자, Kevin wasn't a reporter seven years ago. 이렇게 해주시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자, 그럼 물어보고 싶어요. 자, 케빈 칠 년 전에 기자였어? 이렇게 물어보려면 어떻게 하면 돼? Was가 앞으로 나가면 된다. 그래서 was a Kevin a reporter seven years ago 해주시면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 저 be동사의 지금 이제 어, 영작 문제까지 지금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be동사의 가장 기본적인 부분들을 살펴봤고요. 자, 이제 be동사가 지금 마무리가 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뭘 배우는 거죠? 자, 일반 동사로 넘어가게 되는 것이죠. 자, 이제 추석도 끝났으니까 여러분 다시 한번 자, 우리가 자, 무엇에 대해서요? 자, 영어에 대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고민을 하고 공부를 해야 되겠죠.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요. 자, 이제 다시 한번 또 열심히 공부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어요.